오늘 나온 곳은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단지 제일 초입에 멋진 시원한 영구 조망권을 자랑하는 주택입니다. 현장 안내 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전국에 엄선된 좋은 매물 정보를 문자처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아주 튼튼하고 연면적이 넓은 견고한 전원주택입니다. 양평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전면 쪽으로 마당 공간, 잔디 마당 공간이 넓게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쪽으로 텃밭 공간도 넓게 있는 매물이고, 본 주택의 최고의 장점은 영구 조망을, 이렇게 멋진 영구 조망을 자랑하는 주택입니다. 주택 주위로 전원주택이 단지를 이루고 있어서 외롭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 자, 주택 전면 감상하면서 진입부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에 아주 견고하고 벽돌로 튼튼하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자, 주택은 지면보다도 높게 올라와 있죠. 밑에 보면 이렇게 통매트를 쳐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전원주택의 취약점인 냉기를 잡아주는 단열 부분에 아주 효율적인 그런 주택입니다. 자, 진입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들어오는 진입부 전면 도로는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전면 쪽으로 이렇게 농경지가 펼쳐집니다. 농경지. 그리고 주택 전면에 배수로 정비도 잘 되어 있고 측면에 배수로 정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 부지 자체가 좀 올라와 있죠. 자, 보시면 지금 도로면보다도 훨씬 더 올라와서 주택 부지 공사가 되어 있고, 주택도 우리 주택의 부지에서도 좀 더 매트를 높게 쳐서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주택으로 출입하는 도로고, 측면의 도로고, 자, 이쪽으로 차량이 출입을 합니다. 출입을 하고 주택 전면 잔디 마당 쪽으로도 출입이 가능하고, 후면부에 하우스 형식으로 차량의 차고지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전면부에 지금 조금 잔디가 손상된 부분들이 있는데, 현재 지금 주인분께서 세컨하우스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오셔서 조금 정비를 하시고 수목 정돈을 하시면 주택이 한껏 더 돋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앞쪽으로 시원한 조망, 그리고 주택 주위로 조경 수목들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주택은 바닥보다 좀 올라와 있고 전면부에 데크가 시공된 모습입니다.
자, 본주택 복층형 2층 주택입니다. 자, 주택 주위로 한번 둘러볼게요. 주위로 조경 수목들, 소나무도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자, 여기가 약간은 오픈형 하우스식으로 차량 차고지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주택 후면부로 넓은 또 농터를 보유하고 있는 주택이에요. 자, 이 공간에 기존대로 농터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따로 이 농터가 필요 없으면 분할해서 파셔도 되고, 아니면 세컨 하우스 용도로 농막 같은 거를 갖다 놓고 별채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제분들이 온다면 이 앞쪽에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자, 이 뒤쪽에다가 농막식으로 게스트 룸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뒤쪽에 농지를 포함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지금 주인분께서 타 지역에 계시고 세컨 하우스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 주택은 조금 관리가 미흡한 부분들이 있는데 오셔서 조금만 손 보시면 주택이 아주 멋지게 변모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측면 쪽으로 배수로가 돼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자, 이런 공간들이 부지 면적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시원시원한 부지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에요. 자, 우리 주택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전면부에도 전체 부지가 넓기 때문에 잔디 마당도 시원시원하게 넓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주택도 아주 견고하고 튼튼하게 잘 지어졌습니다. 자, 주택은 이렇게 데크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 자, 이 공간에 테이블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시고 바베큐 파티하기 좋겠죠. 자, 앞쪽에 이렇게 멋진 조망을 감상하면서 가족들과 식사하기 좋은 공간. 자, 주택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묵직한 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전체적으로 주택이 좀 중후한 느낌이 들고, 내부는 친환경 자재의 황토 벽돌을 사용해서 아토피라든지 알레르기가 있다면 본 주택을 좀 추천하겠습니다. 자, 신발장 공간 샤시 형식으로 중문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아주 넓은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위쪽도 박공 형태를 띠고 있어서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좋고, 위쪽도 또 픽스창이 돼 있어서 해가 아주 잘 드는 그런 주택이에요. 자, 주택 거실이 상당히 사이즈가 넓고, 자, 전면 쪽으로 이 주택의 가장 장점인 전면의 view를 그대로 살린 주택입니다. 앞쪽에 창호가 크고 집 내부에서 이런 멋진 경관을 영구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1층 왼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 들어와서 거실 받고 왼쪽부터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거실 공간에 붙어서 이렇게 약간 분리식으로 주방 공간이 있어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자, 보시면 하부장과 상부장이 있는 모습이고, 기역자로 길이 폭이 긴 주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냉장고 같은 거 좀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좀 주방은 화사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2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 밑에 계단 창 공간, 자, 이런 공간 활용을 해서 짐들이 많은데 이런 짐들 좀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에서 바로 이어지는 자, 방 공간이에요. 붙박이 장이 갤러리 형식으로 화이트 톤으로 갤러리 장이 짜이는 모습이고, 자, 이 방도 전체가 황토 벽돌, 친환경 자재 황토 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 안에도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바로 반대편으로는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도 사이즈가 꽤나 넓어요. 꽤나 넓은 사이즈고, 환기창, 샤시 창호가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는 본주택의 또 하나의 장점이 되겠죠. 이렇게 넓은 다용도 창고 공간이 있고, 아까 이 직전에 봤던 작은 방을 여기 아궁이 가마솥 군불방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장작을 떼면 저 방이 데펴지면서 찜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주택이 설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넓은 창고 공간이 있어요. 창고 공간. 시골 생활하면 이런 창고 공간이 꼭 필요하겠죠. 자, 가족들 와가지고 여기서 닭백숙 같은 거 삶아 먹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층 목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 전체가 다 황토 벽돌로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을 때 층고가 높기 때문에 여기서도 거실의 모습이, 거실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2층에도 이렇게 2층 높이의 픽스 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2층도 따로 불을 켜지 않아도 아주 밝고 화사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2층은 방 2개 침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측과 좌측으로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부터 볼게요. 자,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자, 침실 공간, 첫 번째 침실 공간, 그리고 반대편에 바로 맞은편에 또 하나의 침실 공간이 있어요. 방이 매우 큽니다. 자, 1층에 방 하나, 2층에 방 2개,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 넉넉하게 총 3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앞쪽에 전면 쪽에 복도식으로 왼쪽은 화장실이 있어요. 작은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우측으로 나가시면 본주택의 또 하나의 장점을 살렸죠. 여기서 책 읽고 차 한잔 마시기 너무 좋겠죠. 자, 이렇게 멋진 시원한 조망이 들어옵니다. 본주택에서 이렇게 시원한 조망이 들어오고, 자, 본주택은 부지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주택도 아주 튼튼하게 견고하게 잘 지어지고 연면적도 상당히 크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친환경 자재인 황토 벽돌을 사용하고 그 방을 1층의 방은 아궁이 군불식으로 밖에 외부에서 가마솥을 장작을 패서 불을 데펴서 찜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설계가 돼 있는 주택입니다. 급매로 나온 주택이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